부산대역에서 정문까진 도보 10분, 하지만 학생회관까진 무려 30분이 넘게 걸립니다. 심지어 가파른 언덕길까지 등교가 아닌 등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산대 학생들에게 순환버스는 필수 교통수단인데요. 이마저도 지옥철을 방불케 합니다. 수년째 이어져 온 고질적인 문제에 제발 배차 간격을 늘려달라, 순버 문제는 아무것도 못 고치는 거냐며 학생들은 최악이라 호소하지만 우리 대학은 지금이 최선이라 말합니다. 해결책은 정말 없는 걸까요? 등하교 시간마다 길게 늘어선 대기줄. 버스 내부는 발 디딜 틈조차 없어 학생들은 계단과 발판에 매달리다시피 탑승합니다. 버스가 흔들릴 땐 한쪽으로 쏠리는 위험한 순간도 반복됩니다. 버스 한 대의 최대 탑승 인원은 약 60명이지만 통학 시간대엔 부산대역에서 이미 승객을 가득 태운 채 출발합니다. 총 8대의 차량이 3에서 4분 간격으로 운행되고 있지만 이마저도 통학 시간대 수요를 감당하기엔 역부족인 겁니다. 채널PNU 자체 설문조사 결과 통학 시간대 불편을 겪은 학생은 무려 91.4%에 달했고 순환버스 운영 개선이 필요하다고 응답한 비율도 83.4%였습니다.
줄이 되게 길어가지고 막 역 안에까지 이렇게 쭉 서고 하잖아요. 사람이 많아서 좀 불편하지 않나. 사람들한테 막 부딪혀가지고 뭐 준비물이 부서진다거나 아니면은 손잡이를 못 잡아가지고 이렇게 막 넘어진다거나 하는 경험이 있습니다.
배범준 도시공학 교수는 정문에서 수요가 많은 하차 지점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쇼턴, 주요 역만 급행으로 운영하는 스킵 스톱 등 여러 방안을 검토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론 차량을 더 확보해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하지만 대학본부와 총학생회 모두 현재 구조가 최선이라는 입장입니다. 우리 대학 순환버스는 민간 마을버스 업체가 운영 중이라 증차가 쉽지 않고 학교 자체 버스 투입도 예산과 인력 부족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또한 증차를 하려면 부산시의 차량 총량제로 인해 다른 노선의 버스를 줄여야 하는 구조인데요. 결국 대학 단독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구조적 한계에 부딪히는 셈이죠. 이런 가운데 금정구청이 최근 우리 대학 총학생회와 만나 버스 회사와의 협의 방안을 함께 모색했다는데요. 지자체 차원의 조율이 이루어진다면 실질적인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을까요? 매일 반복되는 위태로운 등굣길. 학생들의 안전이 달린 문제인 만큼 지금이 최선이라는 답변을 넘어선 보다 실질적인 해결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부산대 학생이라면 꼭 픽해야 할 뉴스, 채Pick 김성린이었습니다.